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송입니다. 서하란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하, 어, 서하는 천공삼십팔 년에 천이백이십칠 년까지 중, 중국 북서부의 감숙성, 산서성에 위치했던 티베트인의 분파인 탕구트족의 왕자입니다. 왕성은 이씨입니다. 탕구트족 중심 세력이자 탁발씨 후예였던 탕구트 족장 이계천이 이계천 직계 후손 조원호가 송나라 황실 귀족 세력의 포수를 배신 이탈한 직후 이원호로 개성명하여 창건하였습니다. 천공삼십이 년에 개창하였으며 천공삼십팔 년에 경영 이원호가 황제를 칭하였습니다. 천이백이십칠 년 팔월 툴루이가 이끈 몽골군에 의해 멸망하고 맙니다. 서하는 전성기에 북으로는 고비사막, 남으로는 난주, 동으로는 황하, 서로는 옥문에 이르는 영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서하는 탕구트 유목민들이 간수성, 알라산 오르도스에 세운 나라입니다. 탕구트인들은 티베트 종족에 속하였으며 국교는 불교였습니다. 중국의 영향으로 문화가 상당히 수준 발달되어 있었으며 한자에서 파생된 문자 서하 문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탕구트족은 자신의 나라를 크고 높은 나라라고 불렀습니다. 구 세기 후반 황소의 난 당시 평합의 탁발사군이 대황소 토벌군에 참여하여 황소의 남편 등의 기이한 공로로 당나라 조정으로부터 이씨성을 하사받았습니다. 합공으로 봉해졌습니다. 구백팔십삼 년 이계천은 화왕을 자처하였으며 천오 년 송나라의 공격을 막아낸 이등명은 송나라 하야하고 송황실로부터 조씨성을 하사받고 은주, 유주, 절도사의 직책을 받았습니다. 서하는 천공삼십팔 년까지 송나라의 제후였습니다. 천공삼십팔 년 조원호가 조씨성을 버리고 이씨로 복금하여 황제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나라의 이름을 대하라고 정하였습니다. 중국 하나의 계승을 자치, 자처하였으며 연호를 천수예법 연조로 고쳤습니다. 서하문자를 개정하고 관제를 확립하는 등 독립국가의 면모를 갖추려 하였습니다. 서하는 송나라에게 동등한 관계를 요구하였으나 송나라는 서하 황제의 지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천공사십일 년 서하군이 송나라 영토 근처에 집결하여 양국 간 호수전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송군이 패배하여 전사자가 일만 삼천 명에 달했습니다. 그 이 년여간 전쟁이 계속되었습니다. 송나라 연나라와 강화를 맺고 서하의 병사와 백성들이 느끼는 전쟁 피로가 커지는 등 전황이 서하군에게 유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서하에서는 송나라의 강화를 요청하였습니다. 송나라는 서하와 요나라의 동맹을 우려하여 서하의 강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천공사십사 년 송이 서하에게 매년 조공을 바치는 대신 서하에는, 서하에서 송나라의, 서하에서, 서하는 송나라의 황제를 임명하고 신의 나라가 되는 조건으로 강화를 맺었습니다. 그래서 서하의 황제는 하국왕에 봉해졌고 송나라는 평화 유지를 위해 사실상 공물에 해당하는 비단 십삼만 필, 은 오만 냥, 차 이만 근을 매년 서하국에 보내기로 하였습니다. 이후 서하는 송나라와 합작이 있던 내륙 아시아인 거란족의 요나라와 불안한 삼국 관계를 유지하였습니다. 서하는 송의 관계를 모방하였으며 독자적인 문자를 제정하였습니다. 다른 역대 중국 재정 황제와는 달리 불교를 열심히 신봉하여 불교를 국교로 삼았습니다. 서하의 정치 상황은 갈수록 부패가 만연하고 경제 사정은 나빠졌습니다. 게다가 천이백이 년 서하는 당시 국력이 신장하고 있던 징기스칸이 이끄는 몽골의 침략을 몇 번이나 받게 되었, 됩니다. 이런 문제점을 명목으로 천이백육 년 왕의 사촌 이안전은 환종 이순우를 살해하고 황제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분이 양종입니다. 그런 만큼 이안전은 몽골의 침입에 대비하여 군사력 증강에 힘썼습니다. 그러나 보람도 없이 천이백칠 년 몽골의 대대적인 침입에 수도가 함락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결국 이안전은 몽골군에 항복하고 자신의 딸을 북한에 징기스칸과 혼인시켰습니다. 이후 서하는 몽골의 명령을 받아 금나라 오랜 전쟁을 치렀습니다. 이런 양국의 국력을 쇠퇴하게 하였습니다. 천이백십일 년 왕의 조카 신종 이준욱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양종은 퇴위하였으며 그에 사망하였습니다. 근거의 오랜 전쟁으로 서한의, 서하의 국력은 급속히 쇠퇴하였으며 천이백이십육 년은 징기스칸의 사전 참가를 거부하여 끝내 징기스칸이 분노를 샀습니다. 다시 몽골군의 침입을 받았습니다. 이런 정치적 혼란과 국력 소모에 의해 결국 말째 이연은 몽골 제국의 항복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징기스칸이 사망, 어, 죽고 맙니다. 몽골 장수들이 서하의 반격을 우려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얼마 뒤 이연은 몽골 군사들에 의해 암살당하고 서하는 멸망하고 맙니다. 징기스칸은 죽기 직전에 서하를 하나도 남김없이 죽이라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이런 서하의 재앙이 끈질기게 징기스칸을 분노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중국 국력 씨씨티비 보도에 따르면 몽골군은 서하인을 매우 철저하게 살려서 멸절시켰다고 합니다. 현재 서하인의 후손을 발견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다만 모든 서하인이 전부 살해당한 건 아니었으며 살아남은, 살아남은 서하인들은 몽골 제국의 지배계급인 책무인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서하는 독자적인 언어와 문자를 사용하였으며 탕구트라고 부르는 서하는 중국 티베트족의 티베트 버마파에 속하며, 속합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에 공포, 공포된 서하 문자는 한자와 마찬가지로 글자가 일음절 곧 한 낱말을 나타내는 표의 문자였습니다. 서하 문자로 논어, 맹자, 손자병법 등의 서적이나 불경을 서하로 번역하였습니다. 신진금시의 정치문, 신직금합도 등의 문학작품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쇄국, 인쇄공이 각자사를 두어 문자 부록의 단어집이나 문 조직을 정리한 문서 등의 서적을 출판하였습니다. 몽골에 의해서 멸망당한 후 서하의 문역과 언어는 절멸됐으나 이들 서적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서하 문자는 오늘날에도 그 발음이나 의미가 파악되고 있습니다. 특히 서적 중에는 불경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 대부분의 한역 불경의 번역이므로 한자 문헌과의 대조가 가능하고 그것을 이용하여 서하 문자의 해독이 진행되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서하 문자가 해독되었다고 합니다. 이상 서하란 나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항시 부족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